지금 파란불인데 차들이 아주 난리. 이게 뭐냐 대체? 지금 딱 이상한 중간에 서 있습니다. 신호가 이러냐고. 신호등 중간에 공간도 없어. 여기 사이에 이렇게 위태롭게 서 있습니다. 你好，我预订了房间。
嗯，你有国内手机号吗？
哈哈。手机号码没有，没有，没有，没有。
国内手机号没有是吧？2层啊，
早餐呢？
早餐，稍等啊，
啊，去哪儿？
一楼那儿
啊，几点？
7点到10点，等会儿啊，
啊，好，明白，明白，明白了，明白了。
明白了哈。
啊，明白了，谢谢。 보자. 오, 괜찮은데요? 여기 호텔도 냉장고가 없어요. 차가운 물 먹기는 글렀어. 근처에 편의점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아무튼 나쁘지 않습니다. 냉장고 없는 거 빼고는. 여기 되게 비싼 곳이에요. 제 기준. 여기도 다 QR 주문. 이게 살이 잘 발라져가지고 먹기 편해요. 거의 2인분? 아니야, 4인분인데 그 뒤에 테이블 계시는 분들은 1인 1 카오위 하고 계세요. 조금 짭조름한데 부드러워서 우리나라 사람들 입맛에도 잘 맞아요. 안 먹네? 양이 많아서 점심을 저녁 못 먹겠는데?
还加菜吗？
没有没有，够了够了，买单。
不加了。现金是吧？
啊，谢谢。
여기 막 세븐틴 카페가 있네요. 팬이 차린 카페인가? 근데 사람 많다. 여기 스타벅스 건물도 예쁘고 화해 건물도 예뻐요. 중국은 지하철 탈 때마다 저렇게 짐을 통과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좀 꼬질꼬질해집니다. 이게 싫으면 가방을 안 들고 다니던지 아니면 쇼핑백이라고 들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혹시 현금 결제할 때는 요 표시가 있는 기계를 찾아야 합니다. 요렇게 돼 있으면 스캔 결제밖에 안 되는 거고 요렇게 돼 있어야 현금도 받는다는 소리입니다. 여기 봐요. 지금 못 지나가게 해놓으니까 카트 다 여기다 벌어두고 오고 있어. 너무해. 차들이 죄다 이렇게 인도에 주차를 해놨어요. 베트남 같은 데 가면 인도에 오토바이 주차해놓은 것처럼 여기는 이렇게 차들이 잔뜩. 용해. 어떻게 여기까지 올라와서 주차를 했지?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가 거리의 이발소인가 보다. 신기하다. 신기한 곳이네요. 티라미수 케이크 49.999위안. 정체불명의 블루베리 비스무리 케이크도 있어. 왕햄버거 19.99. 이거 쿠키슈 같은 건데 8개나 들어있는데 2,000원밖에 안 해? 모카 크림인 것 같아요. 보니까 마트마다 이렇게 낱개로 다 뜯어놓고 500g에 4,000원 이런 식으로 팔거든요. 많이들 사가던데. 얘는 아까 생크림 버전인 것 같은데 얘는 왜 냉장고에 안 들어가 있지? 안 먹어봤는데 이게 마라롱샤 만드는 그거 아닌가요? 500g에 4,000원밖에 안 하네? 술코너 왔는데 비싼 거 보세요. 이게. 이 가격이 어떻게 사? 종류가 엄청 많아요. 짝퉁도 많다 그러니까 조심해서 사야 합니다. 얘는 고량주 같은데 56도나 되거든요? 뭘로 만들었길래 이렇게 저렴할까요? 와, 고량주 10개 묶음에 4,000원? 개당 400원 꼴? 여기 곳곳에 이렇게 쓰레기통이 있어요. 생각보다 거리가 깨끗하다. 어쩔 때 보면은 거리에 쓰레기 버리면 공안한테 잡혀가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깨끗할 때가 있어요. 숙소 근처에 있는 쇼핑몰에 우육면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건 역시 따중디엔핑에서 구매를 했고요. 12위안짜리입니다. 어제 우육면집보다는 훨씬 쾌적하고요. 더 맛있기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생각한 우육면 느낌이랑 좀 다른데? 일단 국물이 노랗고요. 양이 엄청납니다.
응? 고기는 맛있네. 국물이 시큼해가지고 국물을 떠먹으면 안 되고요. 면만 건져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머. 응? 응? 만두속 같아요, 만두속. 완자속이 만두속처럼 되어 있어요. 촉촉하고 맛있어요. 국물이 새콤해서 무가 별로 맛이 없을 줄 알았는데 약간 그 일본 편의점에서 파는 무 맛이 나요. 근데 좀 더 새콤한 그런 맛있네요. 오른쪽에 먹는 곳이고 왼쪽에서 술을 사셔야 해요. 谢谢. 맥주는 바로 옆에 있는 가게에서 사야 된다 그래서 맥주 사러 왔어요. 아, 这个多少钱？5块。 아, 반갑습니다. <laughs> 现金。 아, 谢谢. 바이바이. 제가 거의 마지막으로 왔고 의자 올라오는 거 보이세요? 다른 사람들 다 튕겼어요. 문 닫고 들어왔어. 여기에 뿌려진 쯔란들 때문에 조금 맵습니다. 질기다. 20 넘게 질겨. 한 덩어리에 비계를 한 100번 씹어야 될 정도로 질겨요. 제가 사실 한국에서 양꼬치를 먹어본 적이 없어서 비교가 안 되지만 여기는 비린내 진짜 하나도 안 나고요. 씹을수록 고소한데 씹을수록 질겨요. 아니, 먹다 보니까 부드러운 부분이 진짜 부드러워요. 양꼬치 왜 먹는지 알 것 같은 느낌.
참고로 여기 휴지는 없습니다. 청기 줘야 돼요.
배달로 번 돈 376,485원.
얼마 썼을까?
1에서 2일차 226,920원.
아침 툭 10원,
지하철 760도 24,000원. 생선요리 24,300원.
원, 전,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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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버블티 1,500원. 점심 지하철 380원. 우육면 2,300원. 홍차 740원. 맥주 950원. 양꼬치 7,600원. 현재 남은 돈 87,035원.